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살고 있는 30대 여자입니다. 여기서 올라오는 사연들을 듣다 보니 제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써요. 다들 시댁과 갈등으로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은데 저는 한 번도 그런 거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친정과의 갈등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많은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평화로운 가정환경에서 자라왔어요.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화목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릴 적 저도 모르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고 얼마 후 아버지는 새로운 어머니를 데려오셨죠. 저는 그 뒤로 어머니와 연락 한번 하지 못했고 만난 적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보고 싶다고 떼를 쓰면 아버지는 저를 혼내기 일쑤였고 새어머니가 이제 제 어머니라고 했죠. 어머니가 집을 떠난 건 슬펐지만 그래도 새엄마가 생겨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새어머니는 저희 집으로 들어오면서 언니 한 명을 데리고 왔어요. 당시 외동이었던 저는 언니가 생긴다는 생각에 너무 기뻐서 언니와 친해지려고 했죠. 그런데 새언니는 제가 싫은 건지 저와 말 한마디 섞으려 하지 않았고 저를 피하는 겁니다. 다른 집 친구들은 언니와 같이 놀이터도 가고 공주놀이도 하면서 재밌게 노는데 저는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 매번 하자고 할 때마다 언니가 저를 무시했으니까요. 그런데 새엄마도 비슷했습니다. 아버지가 집에 계실 때는 저에게 살뜰히 챙겨주는 척을 했지만 집에 아버지가 없으면 아주 계모였거든요. 저보고 집안일 하라고 떠미는 건 물론이었고 새언니와 같이 저를 괴롭히셨습니다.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저는 어린 나이부터 집안일을 하고 꾸지람을 들으면서 자랐어요. 처음에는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는 사실에 너무 기분이 좋았지만 현실은 콩쥐와 팥쥐였습니다. 항상 집에 들어가기 싫었고 당장 집에서 새엄마와 새언니를 내보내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제가 당했던 모든 일들을 다 말했습니다. 당연히 아버지는 친딸인 제 편을 들어주실 줄 알고 울분을 토해내듯이 말을 했죠. 그런데 아버지는 예상외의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제가 아닌 새언니와 새엄마 편을 들며 저보고 참으라고 했거든요. 저는 그때 초등학생이었고 도움이 필요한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자기 딸이 가족들한테 괴롭힘을 당한다는데 저보고 참으라뇨. 그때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배신감을 느꼈고 세상에는 제 편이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당하고 살아도 아버지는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으니 새언니와 새엄마는 아주 당당하게 괴롭혔어요. 아버지 옆에 있어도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집안일을 시켰죠. 아버지는 늘 옆에서 방관만 하시고 있었고 새언니와 새엄마를 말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과연 제가 친딸이 맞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었고 매일같이 울면서 잠에 들었어요. 그렇게 몇 달을 살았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유학을 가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와 단둘이서 가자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저 혼자 보내는 거더라고요. 아버지는 거기서 도저히 제가 그들에게 괴롭힘 당하는 걸 보기 힘들었고 고심 끝에 생각해낸 방법이 유학인 거였습니다. 아버지는 가서 절대 연락도 찾아오지도 말라고 했고 그만 가족들을 잊으라고 했어요. 저는 선택의 여지도 없이 초등학생의 어린 나이로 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말이 유학이지 거의 이민 수준이었어요. 제가 공항에 가서 비행기를 탈 때까지 가족들은 배웅 한번 해주지 않았고 아버지 비서분께서 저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으로 가서 저를 안내하러 온 사람을 따라 이리저리 다녔죠. 전 외국에서 살면서 인종차별도 심하게 당했고 언어장벽 때문에 고생도 많이 했어요. 나이도 어리다 보니 낯선 환경에서 적응하는 것도 더더욱 힘들었고요. 그래도 거기서 아버지와 새언니 새엄마의 괴롭힘이 없으니까 살만은 하더라고요. 어린 나이에 버려졌다는 생각은 너무 슬펐지만 그래도 심적으로는 평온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서 악착같이 살아왔어요. 더 이상 제가 무너질 곳은 없다고 느꼈고 거기서라도 어떻게든 버텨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아버지는 정말 제가 외국에 있는 내내 연락 한 통 없으셨고 매달 용돈만 보냈습니다. 제가 없이 셋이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고 있을 생각을 하니까 분하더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그들 앞에 떳떳하게 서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서 잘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20살이 넘어서까지 살았어요. 다행히도 어릴 때부터 좋은 노부부가 살고 계시는 곳에서 홈스테이를 해서 행복했습니다. 항상 저를 손녀딸처럼 여겨주시고 제가 잘 모르는 건 친절하게 다 알려주셨거든요. 거기서 정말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던 저에게 부모님 같은 역할을 해주셨던 분들이거든요. 거기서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살았고 저는 이제 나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살면서 대학교도 졸업했고 이제 취업까지 해서 혼자 살아야 했거든요. 저는 펑펑 울면서 자주 놀러 오겠다고 약속을 드린 후 외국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홀로 서기에 도전했습니다. 그래도 저를 돌봐주셨던 노부부께서 제가 살 곳도 구해주시고 이리저리 도움을 많이 주셔서 몸만 들어가면 되었어요. 그리고 그동안 저도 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외국 사람이 어렵지 않았죠.
저는 새로운 집에서 다른 직장인들처럼 출퇴근도 했고 평범한 일상을 살았습니다. 당연히 머릿속에 가족들을 잊은 지는 굉장히 오래되었고요. 그렇게 몇 년 동안 일을 하다가 드디어 제가 결혼할 남자가 생겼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일하던 상사인데 연애도 꽤 오래 했고 둘 다 30대가 다 되어가서 얼른 결혼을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동양인이어도 똑같은 사람으로 봐주는 이 사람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너무 아껴주고 저에게 듬직한 이 사람과 평생 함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결혼을 약속했고 저는 시부모님이 될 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과연 저를 좋게 보실지도 걱정이 되었고 혹시나 저희의 결혼을 반대하실까봐 너무 두려웠죠. 처음 예비 남편의 부모님 집에 갔는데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집이 궁궐 같았고 정원도 엄청 넓더라고요. 집에 들어가니 천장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한 번도 남자친구가 자신의 집안에 대해서 말한 적 없고 돈이 많다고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집 아들인 것을 처음 알고 너무 놀랐어요. 남자친구도 저에게 이제서야 자신의 재력을 알려서 미안하다며 사과했지만 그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집안이면 저 같은 사람을 좋아할 리 없다는 생각에 결혼 허락은 물 건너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울한 마음으로 집안으로 들어가서 인사를 드린 후 같이 식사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예비 남편의 부모님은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좋은 음식들을 다 저에게 권하시면서 먹으라고 하셨고 저를 딸처럼 살뜰히 챙겨주셨죠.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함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고 겉모습만 보고 그분들을 판단했던 제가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너무 죄송스럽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분들도 갑자기 우는 저를 보면서 당황했습니다. 저는 행복해서 우는 거라고 말씀드렸고 저희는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식사 자리를 마쳤습니다. 저와 남편은 결혼 허락을 당연히 받았고 천천히 결혼 준비를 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런데 머릿속에서 과거의 아버지와 새언니 그리고 새엄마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결혼을 한다는 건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몇십 년 만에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을 것 같았던 아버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전화를 받으셨고 저는 몇십 년 만에 아버지 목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아버지에게 결혼을 한다고 알렸습니다. 아버지라서 그런지 어떤 남자와 결혼하고 몇 살인지 등등 다 물어보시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가 새언니가 결혼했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한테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청첩장 하나도 보내지 않고 결혼식을 올렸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아버지도 저한테 말을 하시면서 아차 싶으셨는지 말을 급히 돌렸습니다.
아버지는 한국에 들어와 살 거면 같이 밥 한 끼 하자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저와 남편은 한국으로 가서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살려고 했습니다. 남편도 한국을 굉장히 좋아하고 한국에 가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렇게 결정한 겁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가면 다시 연락을 준다고 했고 그렇게 저와 아버지의 전화는 끝이 났습니다. 굉장히 오래 고민하고 전화를 했는데 왠지 모르게 편하더군요. 걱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오랜만에 전화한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결혼할 수 있었고 저희는 외국을 떠나 한국으로 갔어요. 한국에서 얼추 자리를 잡고 여유가 있을 때 다시 아버지에게 연락을 드려 식사 자리를 갖기로 했습니다. 사실 남편과 시부모님에게 제가 자라온 가정환경에 대해서 다 말했어요. 다들 저보고 그동안 힘들었겠다며 위로의 말을 해주었죠. 남편도 굳이 가족들 얼굴 다시 안 봐도 된다며 걱정을 해주었지만 저는 그동안 가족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궁금하기도 했고 아버지와 통화했을 때 혹시나 가족들이 저를 그리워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며 조금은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식사를 하기로 한 날이 되었고 저는 잔뜩 긴장을 한 채 남편과 같이 들어갔어요. 아버지와 새언니 그리고 새엄마가 다 저희를 쳐다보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는데 그들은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와도 인사 한마디 하지 않았고 다리를 꼬고 팔짱을 낀 채로 제 남편과 저를 위아래로 훑고 있었거든요. 왠지 모르게 찝찝한 마음을 가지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이것저것 궁금한 걸 물어봤어요. 아버지는 무뚝뚝하게 제가 질문한 거에 대답만 하셨고 저와 남편에게 질문은 일절 하지 않았죠. 저와 다른 아버지의 무심함에 조금 서운하고 놀라긴 했지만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예전과 저는 많이 달라졌거든요. 남편은 한국말이 서툴긴 하지만 그래도 얼추 알아들을 수 있었고 그때의 분위기를 파악한 것 같아요. 식사 도중에 제가 진땀 흘리고 있는 걸 아니까 제 손을 꼭 잡아주더라고요. 그때 그게 얼마나 의지가 됐는지 모릅니다. 아무튼 그렇게 식사 자리가 끝나고 해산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새엄마와 새언니가 저에게 처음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외국물 좀 먹고 잘 살았으면 돈이라도 보내던가. 딱 보니 네 남편 잘 사는 집 도련님 같은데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니? 내가 너 어릴 때 얼마나 귀하게 키웠는데 이제 와서 양심 없이 부모 노릇 해달라는 거야? 정말 뻔뻔하다. 그리고 네 언니 결혼할 때 축의금 한번 보내지 않았으면서 우리가 가족이라고 할 수 있니? 새엄마는 저에게 이런 말을 했고 남편은 대충 상황 파악을 한 것처럼 보였죠. 아버지는 여전히 방관하셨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와 다르지 않은 상황을 보니까 제가 괜한 기대를 했나 싶더라고요.
그들이 자리에서 일어나고 남편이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남편은 집으로 돌아와서 다시 예전처럼 화목하게 살았어요. 원래라면 저 혼자서 며칠을 울며 지냈을 텐데 이제는 제 옆에 남편이 있으니 금방 훌훌 털어지더라고요. 그렇게 가족들 생각 하나도 안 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저희 부부가 금슬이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사이가 좋아서 저희 사이에 아이가 생겼어요. 남편과 시부모님은 너무 축하해 주었고 저도 기뻐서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아버지와 간간히 연락은 하고 지내는 사이였기 때문에 아버지에게도 알렸죠. 그런데 그게 화근이 된 건지 그날 새엄마가 전화가 오셨습니다. 네 언니 애 낳고 싶어서 시험관 하면서 속상해하는 거 뻔히 알면서 하필 이때 애를 갖니? 저는 언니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형부는 누구인지 하나도 몰라요. 그런데 대뜸 이렇게 전화와서 화를 내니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제가 언니 눈치를 봐가면서까지 임신을 해야 하나요? 처음에는 새엄마의 말을 무시하면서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막말이 더욱 심해졌고 새언니까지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서 저 때문에 아이가 안 생긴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너무 스트레스더라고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남편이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아니까 새엄마와 새언니 전화를 차단하고 전화를 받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아버지한테 저희 집 주소도 알아내셨는지 집으로도 찾아와서 혼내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새로 입사한 직장에 적응하느라 스트레스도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새엄마와 새언니까지 그러니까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매번 병원에 갈 때마다 의사 선생님께서 스트레스를 줄여야 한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결국 이게 잘못되어서 제가 회사 복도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거의 만삭일 때였는데 제가 걷다가 쓰러졌대요. 그리고 눈을 뜨니까 병실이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배 상태를 확인했고 다행히 배는 많이 불러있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간호사를 불러서 상태를 확인했어요. 그런데 제 옆에는 누군가 제 손을 잡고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였어요. 외국에 있어야 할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고 주무시고 있으니까 너무 놀랐습니다. 상태를 설명해 주시던 간호사분께서 말하시길 제가 쓰러지고 병원으로 실려갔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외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제일 먼저 달려와서 병원에 있던 내내 저를 간호하면서 병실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행히도 아이와 산모 둘 다 건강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쓰러진 이유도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너무 감사드렸고 눈물이 맺혔어요. 도대체 저 같은 게 뭐라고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일어난 걸 아셨는지 시어머니께서 잠에서 깨신 뒤 저를 챙겨주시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말하며 편히 주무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바로 아버지 전화번호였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아버지가 아니라 새엄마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차단해서 아버지 전화번호로 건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되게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라고요. 너 쓰러졌다며? 네 남편이 연락 왔었다. 근데 아인 괜찮니? 유산은 안 됐고? 그렇게 쓰러졌으면 유산이 안 될 수가 없는데. 이런 말을 하면서 굉장히 유산을 원하는 듯한 말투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듣게 된 소식이 드디어 새언니가 임신이 되었다면서 축하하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언니가 임신이 되었든 말든 상관없었어요. 그들과 인연을 끊고 싶었거든요. 그러면서 저에게 네가 유산을 해서 우리 딸이 임신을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아무튼 우리 딸애가 더 예쁜 건 확실하겠지? 라고 하며 유세를 떨더라고요. 저는 바로 전화를 끊었고 모든 얘기를 남편과 시어머니에게도 다 전했습니다. 다들 저보다 더 화를 내셔서 당장 그 가족들에게 전화를 하라 마라 하셨고 제가 그 상황을 말렸어요. 아무튼 저는 바로 다음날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날 제 생일이었는데 이런 상황이니까 조금 싱숭생숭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힘이 없으신 걸 시어머니가 아셨는지 한국에 잠깐 머물 집을 구해놨으니까 거기서 요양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서 편하게 며칠 묵고 바로 일을 시작하라고 했죠. 저는 너무 감사드려서 시어머니와 남편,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그곳에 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다들 제 생일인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들어가자마자 서프라이즈로 생일 축하를 해주시는 겁니다. 미리 와 계시던 시아버지가 생일 케이크 드시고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시는데 저 그때 펑펑 울었어요. 가족들에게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생일 축하를 시부모님과 남편에게 받으니까 너무 기뻤거든요. 그곳에 들어가서 같이 웃으면서 케이크에 초도 불고 식탁에 앉아서 밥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음식도 미역국에 불고기 등등 한국 음식으로 잔뜩 차려져 있는 거예요. 외국인 분들이셔서 이런 거 모르실 줄 알았는데 저는 그걸 보고 눈물이 더 심하게 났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인 셰프를 불러서 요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가죽 반지에다가 옷, 신발 등등 선물도 너무 많이 주셨어요. 한 가지도 아니고 여러 개라서 너무 놀랐는데 시부모님께서 제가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남편이 한국에 있어서 자주 만나지 못하니 매일 가지고 계셨대요. 그리고 딸이 없어서 해주고 싶은 게 많다고 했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생일 축하도 받아보고 생일 선물도 받아봤어요. 그날은 정말 제 평생 잊지 못하는 순간입니다. 다 같이 그곳에서 3일 동안 행복하게 지내고 시부모님은 외국으로 돌아가셨어요. 저와 결혼해준 남편도 너무 고맙고 저를 살뜰히 챙겨주시는 시부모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전생에 제가 나라를 구했나 싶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외국으로 가셔도 저와 틈틈이 편지도 주고받으면서 서로 사랑한다는 말을 아낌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일 때가 되면 매일 외국으로 가서 선물도 드리고 밥도 먹고 그래요. 저는 그동안 건강한 남자아이도 출산했고 저희 가족은 더 행복해졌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으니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가 연락이 오더라고요. 손주가 너무 보고 싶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제가 쓰러졌을 때 단 한 번도 찾아온 적이 없으시던 분이 갑자기 그러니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알게 된 사실이 결국 새언니가 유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러면 안 되지만 그 소식을 듣고 전혀 슬프지 않았고 조금 고소했어요. 저는 아버지에게 절대 제 아들을 보여주지 않았고 결국 전화 목록에서도 아버지를 차단했습니다. 그냥 가족들이 없는 채로 사는 게 저에게 더 좋을 것 같았거든요. 지금은 아버지와 새언니, 새엄마와 연락을 일절하지 않고 남편과 아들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그리고 시부모님과 편지도 자주 주고받고 영상통화도 정말 자주 합니다. 얼른 외국으로 가서 얼굴 뵙고 인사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런 시댁에 시집을 가기 위해서 어렸을 때 많이 힘들었나 봅니다. 지금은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이랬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